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말로야팀 라이딩 게스트로 나갔던 영상입니다. 사실 찍은 지는 좀 오래됐는데 편집량을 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편집이 오래 걸리게 됐어요. 현재 선두는 말로야 팀의 송지아 선수고요. 굉장히 평지를 잘 타는 친구인데 갈비뼈 실금이 있어가지고 강하게는 타지 못하고 uphill 전까지 배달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현재 이제 벚곡에 가는 길 초반 약uphill 평지 구간이 끝나고 저한테 로테를 넘기고 제가 한 500와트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운동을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서로 같이 고통을 받아보자! 벚곡에 본격 uphill 나오기 전에 한번 데미지를 주고요. 여기 회전교차로를 지나서 직진을 하고 나면은 벚곡의 본격 구간이 보통 나오게 되죠. 그래서 아까 500와트까지 치면서 약간의 데미지를 준 다음 평지가 끝나고 이제 본격 벚곡의 uphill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제 뒤에는 말로팀 굉장히 강한 장성진 선수, 이동엽 선수, 생강찬 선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이동엽이라고 원래 필리핀 아마 나라인데 우리나라 귀화해서 군인으로 일하고 있는 친구가 굉장히 uphill을 잘 탄다고 해서 한번 배틀을 해보는 그런 영상이었죠. 오른쪽에 아덴 저지 입고 있는 사람이 생강차고요. 제 현재 선두가 말로야 팀의 이동엽 선수입니다. uphill을 굉장히 잘 탄 친구고 현재 최선두에 끌고 있는 사람이 말로야 팀의 장성진 선수. 장성진 선수도 낙차를 했다가 아직 몸을 좀 회복하고 있는 상태인데 장성진 선수가 초반에 불을 지피기 위해 거의 500와트로 미친듯이 땡기더라고요. 여기서 생강차 선수가 떨어지게 되고 저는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근데 앞에서 이때 썰매를 했던 장성진 선수는 옆으로 빠지고 이동엽 선수 계속해서 치고 나가길래 아, 이거는 못 잡으면은 내가 지는 거다. 이거 뭐 저도 뭐 상관없는 그런 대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일반적인 훈련이지만 그래도 유튜버로서의 가오를 지키기 위해 이동현 선수 굉장히 uphill을 잘 타는 어린 친구, 저 친구한테 지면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에 한 500와트 가까이까지 계속 힘을 써가면서 올라가고 있죠. 벚곡의 uphill 거의 끝구간이 다가가고 있고 그래도 꼬리를 물고 가면서 벚곡에는 같이 올라가게 됐고요. 이동엽 저 친구가 굉장히 이제 고각 uphill을 굉장히 잘 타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one day 대회에서도 봤을 때 uphill에서 항상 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친구고, 자, 벚곡에는 같이 올라가고 이제 다운힐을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장브로, 말로야 팀의 장브로가 타고 있더라고요. 옆에 지나가면서 장브로 인사를 한번 해주고요. 이제 다운힐은 천천히 간 다음에 이제 평지에서 합류를 하고 다음 2차 배틀인 서우곡의 uphill을 가고 있죠. 서우곡의 uphill 본격 가기 전까지 평지에서는 또 제가 좀 열심히 끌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우곡의 본격 uphill이 슬슬 나오면서 이동현 선수가 여기서 한번 어택을 저를 떨궈보겠다는 약간 그런 굳은 의지가 느껴지는 약간 그런 페달링이고요. 서우곡의 본격 uphill이 올라오면서 이동현 선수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날 평지 구간은 제가 일단 많이 끌었는데 이동현 선수가 uphill을 굉장히 잘 탄다고 해서 저도 나름 굉장히 긴장을 했었던 그런 구간이고요. 이제 서우고개 본격 uphill 구간이 시작이 되었네요. 그래서 초반에는 300 한 저 기준 350, 360와트 정도 페이스로 가게 됐고요. 아, 400와트까지 갔었네요. 초반에 좀 더 세게 가는 모습이고, 이 정도 파워대로 5분을 계속 밀 수 있을까? 벚곡에서 이미 한번 힘을 썼기 때문에 힘을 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약간 까리까리한데 그래도 이동 선수가 굉장히 잘 가더라고요. 가다 보니까 먼저 가고 있던 다른 분들이 있어요. 저분들은 저희 지인은 아니고, 근데 팀복을 보니까 다른 MCT 팀 선수분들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추월을 옆으로 해서 지나가니까 저분들이 반응을 해서 이동현 선수의 어택에 반응을 해서 두 분이 가고 있죠. 제가 봤을 때 저분들은 무조건 MCT 팀 선수분일 겁니다. 한 분은 휠랩 팀 저지인 것 같고, 그래서 남은 거리가 꽤 되는데 저 페이스를 계속 끝까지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일단 제가 바로 붙지는 않죠. 저는 한 350와트로 꾸준히 밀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동현 선수, 말로야 팀의 이동현 선수는 초반에 약간 좀 치고 나가고, 병림픽에 붙은 모르는 두 분, 저 두 분과 함께 서우고개를 셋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대로면 내가 그냥 떨어지고 이제 발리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런 걱정이 되긴 하지만, 남은 거리를 생각했을 때 저대로 가면 분명 퍼질 것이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계속해서 존버를 해나가고 있죠. 보시면 파워가 제가 한 350, 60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계속 356 지속적으로 쭉 밀다 보니까 이제 이동혁 선수는 슬슬 가까워지는 게 느껴지고요. 병림픽에 붙은 저 두 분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힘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그런 판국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동현 선수가 점점 제 시야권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고, 뒷모습을 보아하니 초반 오버페이스로 인해서 약간 퍼진 모습이죠. 저도 굉장히 약간 힘든 상태인데 이동혁 선수가 약간 퍼진 것을 보니까 여기서 살짝 부딪힐 뻔했지만 서로 이제 콜을 하고 옆으로 비껴 나가서 가고 있고, 이동혁 선수가 이제 퍼진 것을 확인을 하고 아, 이건 내가 이겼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일단 제가 360와트로 계속 밀고 있고 현재 제 뒤에 바짝 붙어서 이동혁 선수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 이제 친구한테 이제 사이클의 호된, 한국의 호된 맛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우고개 마지막 부분이 다가오면서 제가 390, 400와트까지 페이스를 올리죠. 뒤에 바짝 붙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약간 떨어지라고 페이스 올리는 이때 이동현 선수가 한 번 더 치고 나가고 있고, 저도 기어를 올리면서 마지막에 샤샤샥 한번 해야겠죠. 그래서 마지막 저도 500와트까지 치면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성량을 소진하면서 서우고개는 제가 이렇게 먼저 오르게 됐습니다.
이날 타보니까 말로팀의 저 이동희 저 선수가 uphill을 굉장히 잘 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깜짝 놀랐었고, 굉장히 잘 타는 친구가 말로팀에 들어가서 말로팀에 굉장히 강한 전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네요. 다운힐은 또 천천히 가고요. 그래서 이날은 벗서, 그 다음에 서벗 이렇게 타고 저희는 잘 복귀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요새 편집량이 너무 힘들어서 자막은 오늘은 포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